더 위로 올라가세요.
이제부터 쭉 가면 돼. 그냥 오르막이야.
야, 벌써부터 숨차. 이게 벌써부터 숨차다고?
아니 굳이 여기로 와? 다른 사람.
야, 여기를 가려고 지금 네 시간.
차 타고 왔는데.
야, 근데 너 그렇게 무게 많이 안 나가. 이거.
십이 킬로미터.
그니까 야, 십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 다 맸었잖아. 그거 해봐야 뭐 그거밖에 더 드냐?
가요 빨리. 올라가고 있어요. 같이 올라갈게요.
야, 적당히 쉬고 올라와 빨리. 니네 계속 뒤처지면 안 돼.
왜 찍냐?
아니, 애들들을 챙겨가야지. 그냥 자기들끼리 올라가면 어떡해.
산에 가는 건 처음이 아닌데 저렇게 저 마른 애가 무거운 짐 들고 가는
어, 넌 안 말라서 다행이다.
어쩌라고.
와, 이쁘다.
여기 있다.
내려갈 거면 가방을 놓고 내려가든가 무겁게 가방을 왜 들고 내려?
후.
다크 그러니까 잠궈.
소리 쓰십시오.
좀 이따 이제 박지 가서.
박쥐가 뭐야?
텐트 치면 괜찮아 이씨.
박쥐가 뭐야?
야, 텐트 안 치고 뭐 하고 있어?
빨리 와요.
더 위로 올라가세요.
아, 나 안 올라가, 나 안 올라가. 나 안 올라가. 우리 니네끼리 올라가. 누가?
아니, 누나 잠깐 앉아있어.
어, 잡은 적 엄마 나 이거 먹어.
이거 애들이 다 알아.
아니, 배우게. 어떻게 하는 건가?
나도 할래.
자, 일자로 펴요 그럼.
일자로 펴?
눈 사람 안 다치게 조심.
주야 상어.
아, 알았어.
먹는다.
야, 이게 안 됐다, 나눠.
저기 하나 안 쳐졌어.
나와봐, 나와봐.
텐트 두 개 가져왔대. 그럼 여기가 일곱 명, 여기가 두 명. 야, 난 내가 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걸 짊어지고 여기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뿌듯해.
여기는 편한 거요.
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어쨌든 난 처음 왔잖아.
잡아, 잡아, 반듯하게 잡아.
야, 좋다야. 얘들아 몇 시야 혹시?
지금 야, 환희야 너 왜 이름 바꿨냐? 아, 할머니 꺼졌는데.
지금 몇 시야?
몇 시야?
혹시 핸드폰 가지고 있는 사람?
해놔가지고 피좀 될 것 같아.
앉아있어, 들어가서.
아, 자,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 네가 고생이 많았다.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슈.
고생하셨습니다.
좋은 곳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날씨가 안 따라준다 근데.
근데 이것도 운치 있는 거야.
맞아. 여기를 보시오.
하나, 둘, 케찹. 하나, 둘, 셋.
하나, 사진.
손 떨려, 손 떨려.
알아, 나도. 나 원래 손 떨려. 손, 그 추워 지금. 자, 아무 다 된 거야. 밥이 식어.
지금 아니 지금 배가 고파.
아니 밥이 식어서 맛이 없어. 야, 갱아지가 죽잖아.
하나, 둘, 셋, 고!
야, 하나도 안 보여.
내 텐트가 안 보인다고요?
안 보여. 이, 이 센티만 희미하게 보여, 이 센티만. 안 보인다고. 안개가 너 저쪽 가서 봐봐.
걱정하지 마. 어, 안개가 사라졌어.
개명을 해야 한다면 개명 더 좋은
바람 불어서? 봐봐.
원래 원래
아, 내가 이루고 싶었던 이 로망을 이뤘어 지금.
야, 진짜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어.
저녁 때 와갖고
라면이랑 안 끓여 먹어?
라면 안 사왔어.
오늘 내일 아침에 뭐 먹어?
아, 근데 왜 라면 안 사왔어?
깜빡했어.
오늘 내일 아침에
아니 좀 군것질거리 하면서 좀 버텨 그냥.
몰라, 나도.
아니 물어보는 거야.
아, 나 라면 있는 줄 알았어.
나도 라면 있는 줄 알아.
라면은 기본이잖아.
컵라면이라도 기본이잖아.
왜 물 또 넣어?
좀 더 넣어보려고.
왜?
아직 연기 미열 나잖아. 잠깐 잠깐 이거 좀 벌려봐.
야, 다 익은 거 아니야?
엄마 그거 순대야?
어.
순대 먹고 싶어.
니네 순대 먹을 먹는 거 없어.
어?
양이 없어.
아니 나 하나 먹으면 안 돼?
이만큼의 양이.
야, 한, 하나씩 먹으면 끝이겠다, 야.
아, 한편.
난 맛보기용이야 이거는.
내일 먹어. 내일 순대국밥 사줄게.
<laughs> 소세지 줄까?
배고파?
어, 나 소세지.
아니 아니야. 소세지 먹이고 좀 이따가 오리 구워줄게.
나도 소세지. 나도.
<laughs>
야, 밤은 길어.
어.
아니, 그리고 시간이 얼마 안 됐다니까, 지금.
야, 소세지 없냐?
자, 시월 십일 날 왔는데 이 날씨였어요?
어? 없어?
기억을 해놔야 돼. 여기는 시월 십일 날 오는 이 날씨다.
저는 한 개요. 야, 우리
어?
진짜 순대 꺼내봐.
좀 앞으로 가자. 일로 와자.
그냥 그렇게만 갖고 있어.
아, 좋네.
야, 너무 하면 안 돼?
난로네.
인원이 안 맞아.
따뜻하지?
형이 너도 해.
아, 야, 순대 맛있다.
아, 순대 맛있어.
제가 소금 찍어 먹어야 돼. 그냥 먹으면 맛없어.
김치 먹어.
그래요, 김치랑 먹으면 되지. 너네 우리만 먹어? 애들 안 줘?
없어?
응, 괜찮아. 우리 간이랑 안 먹으니까 간 줘. 나는 간 안 먹어.
<laughs> 나도 간 안 먹어.
<laughs>
순대.
어, 알았어.
순대 두 개 줘.
안 돼, 하나만 먹어. 라면을 안 사왔단 말이야.
야, 애들 다 줘.
이게 라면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그거네.
아씨, 라면 싫어.
내려갔다 다시 사와.
누가?
가봐?
<laughs> 안 해. <laughs> 안 가.
야, 가만 있어봐. 아까 짐 있었을 때 올라왔는데 몇 분 걸렸어?
한 두 시간. 두 시간?
맨몸으로, 맨몸으로 가면 한 1시간 반 걸릴란가?
근데 여기가 일찍 문을 일찍 닫아요.
야, 왔다 갔다 세 시간이야.
어, 내려가면 다 껐어.
응.
<laughs> 없을 것 같아.
아, 라면, 야, 점검을 하고 올라왔어야 돼. 야, 접시 세 개 꺼내봐.
오, 오, 괜찮아.
괜찮아? 세 개면 돼?
그래야지 세, 세 개만 끓였잖아, 이거.
음, 애기들 여섯 개?
여섯은 이거, 한, 그러니까 한 명, 두 명씩 나눠 먹으라고 하면 되잖아.
음.
<laughs> 내일까지 먹어도 되겠다, 이거.
일단, 여기다가 밥을 덜어. 어떤 거? 응, 됐어. 먹을 것 같아.
먹어, 먹어, 먹어. 다 먹어. 최다, 최지호, 누나랑 붙어.
누구?
너.
지우랑 거.
누구야?
보미 누나.
자. 아, 야, 뜨겁다, 뜨겁다.
너무 많은데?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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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맛있는 냄새요.
너무 맛있, 맛있겠다. 냄새가.
맛있는 냄새야.
이거 치킨.
치킨. 아는 엽하고 최현이 거.
최현이.
오케이. 두명 전달.
아니야, 네 거 아니야, 환이야.
동엽이하고 가운데 이렇게 벌려 흘리지 말고 먹어.
아니,
야, 핫팩을 이렇게 꺼내놓으면 식어, 금방. 구멍에다 넣어놔. 금방 식으니까. 와, 이쁘다. 다 보인다. 은혜, 은혜가 보인다, 저기. 구름 사이로 슬슬 갇혀있는.
저 바다예요?
아니야. 구, 구름이잖아.
아니죠? 구름이에요? 어, 들어와줬다.
운해, 운해.
예! 우와, 저 뭐야?
어제 저 마지막에 마지막 올라오는 데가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단 말이야.
마지막 힘들었어.
야, 진짜 이만큼 걸어갔다 멈췄다가 이만큼 걸어갔다 멈췄다가 계속 그랬어.
아니, 이렇게.
여기 올라와가지고 텐트를 치는 이유가 있네.
<laughs> 백두대간 선자령.
와, 왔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쪽 보고. 자, 하나, 둘, 셋. 조금만 오랫동안 흔들고 있어요. 그래야 기록에 남기지. 네. 두 명이 없어서 아쉽네.
사진 찍으시게요?
예. 어, 찍으세요.
저기 아까 거기 정상에서 그 인증샷 한번 찍자. 누나 둘이 한번 추, 친구끼리 한번 찍어봐.
여기 아까 거기 풍경으로?
어, 아까 거기 풍경으로 이뻤잖아요.
어. 어. 그러고 보니까 우리 둘이 사진 찍은 게 없다. 아까 저기서 사진 하나 찍을 걸. 야, 진작에 좀 말해주지.
아니 근데 저기보단 여기가 더, 나- 더 이쁜 것 같아.
아, 그래? 백두대간 저기 정, 같이 올라온 우리 그 추억을 남기기.
그 단체 사진 있잖아.
아, 그래도 둘이서 하나 찍을 걸. 둘이 구분 껴안고 하나 찍을 걸 그랬다.
좋지?
아이고, 야, 진짜 이쁘다.
어, 최고야.
와!
가슴 뚫리라고.
서경, 서경아는 아마 올라오다 일,
야, 이 놀러 가서 안 뚫려, 이씨.
아니, 아.
따다다다다다다. 됐어. 캠핑을 위한 체험이야.
안 밀어줘도 돼. 왜 안 가?
체험 버전.
아, 내가 안 줄 거야. 아니, 형 보고 밀어달라니. 찐득이다. 찐득이, 찐득이.
아,
여기 있어?
어, 알아. 이거 음료수.
괜찮아.
아, 저기는.